용양봉저정 바로 표지판이 나옵니다. 용양봉저정. 일제 때는 이곳이 거의 리조트급으로 아주 술집도 많고요. 놀 수 있는 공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흔히들 말하는 갑질의 끝판왕이었던 거죠. 잠시 풍경 멍 해보겠습니다. 벌써 이 연못은 꽁꽁 얼었네요. 자, 이제 거의 꼭대기 다 올라왔거든요. 날씨 정말 좋네요, 오늘. 최고 좋은 자리에 카페가 생겨났어요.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동작구 본동에 위치한 용양봉저정 그리고 용양봉저정 공원을 가보려고 합니다. 이미 영상이 몇 개 정도 있긴 한데 이번은 사진영상디자인협동조합의 제작 지원을 받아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현재 이것은 노들역 삼 번 출구 앞이고요. 출구에서 조금만 나오면은 용양봉저정 표지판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빠르게 이동. 자, 노량진교회 바로 옆에 용양봉저정이 나옵니다. 오늘 살짝 쌀쌀하긴 한데 날씨 정말 좋습니다. 제가 주로 촬영하는 길이 투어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용양봉저정의 우아한 자태가 보이십니까? 일단 안심콜로 출입 등록을 하고요. 용양봉저정에서 보는 풍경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강변 옆입니다. 용양봉저정. 자, 여기는 실내에 들어가서 관람이 가능하거든요. 들어가 보실까요? 바닥이 반짝반짝하니 정말 깨끗합니다. 이 그림 속에는 동작진의 옛 모습이 잘 담겨져 있네요. 자, 이곳의 그림은 천구백칠십오 년 정조의 화성행행 반차도라는 그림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행차 때 같이 갔는지 그림에 잘 나와 있네요. 자, 현재 이것이 노량행궁 용양봉저정이고요. 이렇게 만안곡의 장승배기를 통해서 시흥 쪽으로 넘어갔네요. 자, 용양봉저정에 왔으니 용양봉저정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용양봉저정은 용이 머리를 들고 뛰어놀며 봉황이 날아오르는 모양의 정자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서울시 유형문화재 제육 호로 지정이 되었고요.
정조가 아버지인 사도세자가 묻힌 화산의 현륭원으로 이동할 때 한강을 건너며 쉬어가기 위하여 건립한 행궁으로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점심을 들었기 때문에 주정소라고도 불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한참 후에 천구백팔 년 육일준에 의해 역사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구한말 내무대신이었던 육일준이 고종황제로부터 하사받은 용양봉저정 자택의 사 년째 사립보통학교인 을로학교를 세우게 됩니다. 육일준은 이곳에서 천구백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에 눈을 감게 됩니다. 육일준 사망 이후에 경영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일본인 이케다 나가지로가 사들이면서 다시 한번 역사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왕의 행궁인 용양봉저정이 아닌 요리집 용봉정과 용봉정 온천이라는 이름으로 그 존재를 세상에 알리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개업한 용봉정은 약 오천삼백여 평의 지역에 거대한 환락 장소를 만들었고요. 요리 욕탕과 대중목욕탕을 시간제로 대여하는 방식으로 운영하여 고객들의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경성 최고의 위락시설이었던 곳이 되고 맙니다. 일제 때는 이곳이 거의 리조트급으로 아주 술집도 많고요. 놀 수 있는 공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용봉정은 해방 이후에 국가의 소유가 되었고요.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은 용봉정은 용양봉저정의 약자가 아니고요. 일제 때 일부러 만들어진 술집 이름이기 때문에 용봉정이라는 용어는 안 쓰셨으면 합니다. 자, 정조대왕 능행차 때 이곳에서 점심을 먹었다고 하는데 누구랑 함께 먹었는지 궁금해집니다. 자, 그리고 정조대왕 능행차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말 천사백 필의 수행원 육천여 명이 동원된 왕의 행차는 정말 장관이었다고 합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요. 한강 주변에 크고 작은 배 팔백여 척이 임금 행차를 위해 징발당했다고 합니다. 효성이 깊은 왕이라 칭송했던 백성들은 일 년에 두 번씩이나 배를 징발당하고 보니 원망의 대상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현재 흔히들 말하는 갑질의 끝판왕이었던 거죠. 무보수로 배를 징발하고 부역을 하게 하고. 용양봉저정 다음에 또 봬요. 자, 이제 용양봉저정을 뒤로 하고 용양봉저정 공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공사가 거의 막바지였는데 이제는 다 만들어졌겠죠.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저 위에 새 건물이 있거든요. 저쪽으로 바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쪽 대로변을 따라서 갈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일반 도로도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촬영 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깨끗하게 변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동도 제대로 촬영을 해볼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이 연꽃 벽화를 마주본 골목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통로가 연결이 안 됐으면 어떡하죠?
와, 저기 더 한강 카페에 사람이 많네요. 자, 과연 연결 통로가 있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있습니다. 잠시 풍경 멍 해보겠습니다. 더 한강 청년 카페입니다. 와, 날씨 정말 좋네요. 한강 건너 북한산까지 오늘은 선명하게 보이는 날입니다. 옛날에는 숲이었던 이곳이 용양봉저정 공원으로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벌써 이 년 동안 불꽃축제를 하지 않았는데 올해는 불꽃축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요 아래쪽에 공원 한번 가보고요. 와, 저번에 왔을 때는 이쪽 통로가 개방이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갈 수 있겠네요. 이곳은 야간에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입니다. 빛으로 그리는 그림, 그림자 포토존. 오, 여기 애들을 위한 놀이터도 있다. 벌써 이 연못은 꽁꽁 얼었네요. 어, 겨울에는 상당히 춥네요. 그늘이 져서. 저는 지금 용양봉저정 공원을 걷고 있습니다. 이곳은 낮은 전망 쉼터. 와, 아름답네요. 역시 오후 햇볕이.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쪼까 숨이 차겠는데요. 여름보다는 그래도 겨울이 훨씬 전망이 잘 보입니다. 자, 이곳은 틈새 전망대. 오, 이곳은 또 저 아래쪽까지 보입니다. 자, 이제 거의 꼭대기 다 올라왔거든요. 자, 용양봉저정 공원은 봄꽃이 만발했을 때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하늘 전망대 바로 아래에 있는 진달래 군락지. 어, 다 왔다. 뛰어!
용양봉저정공원 하늘전망대. 이곳에서 도랑진 컵밥 사다가 먹방 촬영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그때만 해도 한창 공사 중이었는데, 비록 차 소리가 많이 들리지만 전망 하나는 끝내주네요. 주위에 다행히 사람이 있어서 부탁해서 인증샷 한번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남는 거는 사진이죠 뭐. 어, 잘 나왔다. 이제 저 위에 가서 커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전망대가 생기기 전에는 저 위가 최고의 조망서였는데 이 주위가 재개발이 되고 아름다운 공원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표지판이 있네요. 이 아래쪽으로 본동. 노들섬도 아주 잘 보입니다. 저 멀리 롯데월드 타워도 정말 잘 보입니다. 오늘은. 영상 끝에는 제 흑석동 사진집에 있는 이곳에서 찍은 사진들을 몇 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